안녕하세요. 한국 M&A 종합연구소입니다. 제주맥주 소식을 기다리셨던 분들께는 아쉽지만 최근 제주맥주의 투자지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들어 제주맥주가 계획했던 유상증자와 신주인수권 부사채 비더블유의 납입이 차질을 빚고 있어 회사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상증자와 비더블유 발행 또 연기되다. 제주맥주는 당초 구월 삼십일 납입 예정이었던 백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납입일을 한 달 뒤인 시월 삼십일로 연기했습니다. 벌써 팔 차례나 정정공시가 이루어졌고 한국거래소 규정에 따르면 자금 조달이 여섯 개월 이상 지연되면 불성실공시법인으로 지정될 가능성도 있다고 해요. 이번 연기는 제주맥주에게 사실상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비더블유 발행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구월 삼십일 예정이었던 이백억 원 규모의 비더블유 납입일도 십일월 삼십일로 연기되었어요. 이로 인해 운영자금 조달과 채무상환, 타법인 증권 취득 계획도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에이지에프 인수 과연 가능할까? 이 상황은 제주맥주의 M&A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제주맥주는 냉동김밥 제조사인 에이지에프를 인수하기로 하며 십칠 점 삼구 퍼센트의 지분을 팔십억 원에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었죠. 그러나 두 번째 투자 납입일이 계속 연기되면서 에이지에프 인수 또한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납입 예정이었던 이 차 투자도 시월 삼십일일로 연기된 상황입니다. 제주맥주 독자 생존도 힘든 상황. 제주맥주는 이천이십일 년 코스닥에 상장한 이후 단 한 번도 영업이익을 내지 못하고 적자를 기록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만 해도 이십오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했고요. 제주맥주를 창업한 문혁기 대표가 지분을 매각하면서 새로운 성장 기회를 잡을 것이라 기대했지만 연이은 투자 지연으로 상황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향후 전망. 제주맥주 관계자는 여러가지 시행착오가 있지만 자금 조달에 실패한 것은 아니며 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로서는 투자 지연이 문제의 핵심이지만 회사가 자금 조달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주맥주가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지 지켜봐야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주맥주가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주맥주의 인수합병 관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M&A를 고민 중이신 대표님들께서는 저희 한국 M&A 종합연구소를 찾아주세요.